제가 특별히 받은 곳은 없지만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인하여 아침 일찍 이른 아침에 또 출발했는데요. 항상 강에 나간다는 건 항상 설렘이 있어요. 오늘 어떠한 돌들이 또 나올까 궁금하기도 하고 스릴도 있고 그렇습니다. 솔미 쪽에 왔는데 갑자기 폭우가 내려서 강물이 불었습니다. 탐석할 곳이 없네. 그래도 왔으니까 보여주는 대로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어흥이와 인연되는 인연석은 있지 않을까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쫄쫄쫄 흐르는데 한 점 발견. 아, 깜이 아니다. 다시 제자리로. 물속에 민석 한 점 퐁당 빠져있다. 나와 보시오. 작은 소품인데 출중한 수석이 아니네요. 무늬가 들긴 들었는데. 아, 조그만 돌밭을 또 발견을 했는데 물이 깊어서 지금 물이 계속 불어나고 있어요. 아주 작은 돌밭인데 그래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물로 가지고 왔는데 동물이 앉아 있는 것 같네. 비가 앞전에 조금 전까지만 해도 폭우성 비가 내렸는데 지금은 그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돌들이 촉촉히 젖어 있어서 탐석하기는 아주 최고입니다. 아침 일찍이라 돌들도 아주 잘 보입니다. 민석도 보이고 솔미 쪽 공략을 잘하면 명품 수석이 나오는 곳이에요. 거시기.
장마는 이미 벌써 멀리 멀리 갔는데요. 미석 종류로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좋아 보인다. 아, 이거 공이 아주 멋지게 들었네. 물때가 살짝 끼어서 양쪽이 다 보기 좋아요. 작은 소품입니다. 석질이 조금 떨어져요. 물때가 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이것도 많이 부족하네. 제가 그래도 수석 생활 하면서 가장 예쁜 문양석 주운 곳이 이곳 솔미인데요. 오리지널 장소는 물이 너무 많아서 포기했고 지금 수해난 밭을 지금 탐색을 하고 있는데 물이 많이 불어서 살짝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수석 생활하면서 가장 예쁜 물방울 칼라석 탐석한 곳입니다. 솔미를 잊을 수가 없지요. 이것도 수석으로서 많이 부족하네. 아, 여기 요거 보세요. 관통. 석질이 떨어져서 그렇지 그래도 만사형통입니다. 작은 소품인데 그래도 한 10cm 정도, 11.
볼게요. 나와라 나와라 나왔다. 이야, 정말 멋지다. 어우, 예뻐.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꽝. 이야, 까만 목을 아주 제대로 칠해놨는데 멋진 작품으로 아주 그림을 잘 그려놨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서 죄송할 정도네. 요거 한 점 선물로 받아가도록 할게요. 자연에 감사하면서. 아, 여기 나가다 포크레인 찍어놓은 곳 한 곳 발견. 야, 요것도 예쁘다. 아직 수마가 좀 덜 됐는데 나이테 무늬가 아주 멋지게 들었다. 뒷모습도 예쁘네. 이건 물로 가지고 가서 씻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것도 예쁘다. 물이 있는 곳을 가지고 왔어요. 뒷모습. 아, 야, 멋진데 수마가 좀 덜 됐네. 참 멋지다. 이거는 10년 정도 더 굴러야 할 것 같아. 이거 물을 뿌리니까 좀 죽어버리네. 칼라가 약해져요. 옥석 계열의 미석, 옥미석이에요. 여기 뒷모습, 여기 앞모습. 추천할 만한 돌입니다. 감상하십시오. 오히려 강에서 나가면서 좋은 수석 발견했어요. 아, 멋지다. 정말 멋지네. 11 정도, 7에 11.
철수하고 집으로 가는 길에 잡석밭에 들어왔는데 사과가 상부에서 많이 떠내려와 다 썩었어요. 지금 여기 한 점, 토종석 한 점 발견. 이거 물을 한번 쳐봐야 되겠다. 물을 뿌려볼게요. 야, 이거 그림 참 멋지다. 하얀 줄무늬가 정말 예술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그림을 그려놨네. 눈도 있고 아치도 있고 만물입니다. 생동하는 우주 만물을 돌에다가 아주 표현을 잘 해놨어요. 막 휘감은 것 같기도 하고 자연이 살아 숨쉬는 것 같네. 요거 30에 28 정도 되는 돌인데 이건 무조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이면 가지고 가십시오. 세계를 보는 눈입니다. 아주 고차원적인 그림 감상하세요. 불운의 토종석. 왼발도 색깔 좋아 보인다. 운달 태양. 돌이 못생겼어. 아, 요것도 하얀 다리 옆으로 들었습니다. 이렇게 좌대 틀어서 보십시오. 구도가 한 뼘 정도 크기인데